아침부터 저녁까지 고창타워에서의 행복한 하루를 소개해드립니다. 먼저 이곳에서는 아침 산책으로 하루를 시작하는데요. 피톤치드가 가득한 편백나무 숲과 황토 산책길을 걸으며 상쾌하고 깨끗한 공기를 마시는 만큼 몸과 마음의 건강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. 산책 이후에는 아침 식사를 하게 되는데요. 서울 시니어스 고창타워에서 제공되는 모든 음식은 깨끗하고 싱싱한 식자재로 만들어지고요. 식사는 자유선택제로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간 든든한 한상을 육천 원 선 정도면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.
반찬도 골고루 잘 나오고요. 맛도 괜찮아요. 깨끗하고 가격도 비싸지 않고 부담이 없어서, 그리고 일단은 내가 밥하기가 싫은데 이렇게 먹으니 좋지요. 너무 편하고 좋아요.
아침 식사 이후에는 다양한 취미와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는데요. 본인의 취향에 따라 텃밭을 가꾸거나 합창반, 도예반, 미술반, 색소폰 연주 등 다양한 동호회에 가입해 같은 취미를 갖고 있는 다른 입주민들과 함께 활동할 수 있습니다.
팔십에 그림을 시작했는데 지금 팔십육이거든요. 나이로 봐서는 이 꿈에도 꿈도 못 꿨어요. 사실 노래도 하고 그림도 그리고 붓글씨도 하고 저로서는 여기 낙원이에요.
이후에는 원하시는 분들에 한해 전문가로부터 체계적인 건강관리 서비스도 받을 수가 있고요. 또한 실버타운 안에 daycare 센터가 운영돼 입주 후 부부 중 한 분이 불편해지시더라도 daycare 센터, nursing home, 요양병원 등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이처럼 연속적으로 케어가 가능한 한국형 은퇴자 마을이므로 배우자나 가족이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습니다. 점심 식사 이후에는 야외 레저 스포츠 활동도 할 수가 있는데요. 서울 시니어스 고창타워가 위치해 있는 웰파크시티 내에 들어선 골프장과 산악자전거, 승마장, 편백나무숲 등에서 원하는 레저 스포츠를 마음껏 즐길 수 있습니다.
예, 골프장이 우선 어, 깨끗하고 어, 가- 집에서 가깝고 멀리 가야 할 필요가 없고, 그 여기에 골프 커뮤니티들이 많이 있으니까 같이 운동을 항, 항시로 나와서 운동 같이 할 수도 있고, 같은 처지에 같은 나, 비슷한 나이들이 이제 여기 와 있으니까 여러 가지로 서로 어, 의견 교환도 되고 또 생활 교환, 교환도 되고, 그리고 어, 우리가 뭐 같이 살진 않은 친구들이라도 잘 통하는, 소통이 잘 되는 이런 커뮤, 어, 커뮤니티가 돼서 참 우리는 그거 생각을 못하고 여기 왔는데, 어, 와서 보니까 좀 그런데 여기가 잘 왔다.
야외에서 즐기는 스포츠로 몸의 활력을 찾았다면 반대로 마음의 평안을 느낄 수 있는 힐링 시간도 필요하겠죠.
호흡과 명상, 세라토민 워킹, 그리고 전통 테라피, 아유르베다 등과 같은 다양한 힐링 프로그램을 통해 마음의 안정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석식 이후에는 스파와 온천을 통해 하루의 피로를 풀 수 있는데요. 유명한 석정 온천에는 자연치유력과 해독작용, 그리고 관절염에 좋은 게르마늄 성분이 함유돼 있어서 건강에도 좋습니다.